반갑습니다. 대경아입니다. 유튜브 댓글에 질문이 달려서 답변 드려야지 하고 4주 동안 컨텐츠를 못 만들고 있다가 이제서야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디딤돌 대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딤돌 대출에 대해 알아봅시다. 디딤돌 대출은 한국주택금융공사의 주택담보대출 상품으로 낮은 금리를 자랑하고 있어 인기가 많은 상품입니다. 2024년 4월 1일 기준으로 디딤돌 대출의 금리는 2.45%에서 3.55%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디딤돌 대출의 금리는 보금자리론의 금리보다 최대 2%포인트까지 저렴합니다. 저금리로 인해서 아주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디딤돌 대출은 주택가격이나 대출의 한도의 제한, 소득의 제한 등이 있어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집으로부터 지원을 받지 못하는 세대의 경우에는 너무 비싼 집을 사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첫 발을 내딛는 데에 5에서 6억 원 정도의 금액이라면 정말 충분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5에서 6억 원 정도의 금액이라면 내 집 마련하기에 좋은 단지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생애 최초나 신혼세대에서 디딤돌 대출에 대한 관심이 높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대출 요건을 살펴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 매매가격 5억 원, 신혼가구와 이전 이상 가구는 매매가격 6억 원까지 디딤돌 대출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하고요. 부부 합산 연소득이 6천만 원, 생애 최초와 이전 이상 가구의 경우 7천만 원, 신혼가구의 경우에는 8,500만 원까지 소득에 제한이 있습니다. 이 소득 제한 때문에 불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정부 상품 중에서 보금자리론이나 신생아 특례 같은 소득 제한이 비교적 완화된 상품이 있긴 하지만 그쪽은 금리가 높고 조건이 까다로울 수 있는데 지갑이 얇은 젊은 세대가 금리가 낮은 대출을 선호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죠. 디딤돌 대출은 기본적으로 구입 용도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딤돌 대출을 실행한 이후에 1개월 이내에 전입을 해야 하고요. 전입일로부터 1년 동안 실거주를 해야 합니다. LTV와 DTI를 살펴보면요. 주택가격 대비 담보금액인 LTV는 70%, 생애 최초의 경우에는 생애 최초 특례 구입자금 보증을 통해서 LTV 80%까지 활용을 할 수 있겠고요. 연소득 대비 금융비용 부담인 DTI는 60%를 보게 되겠습니다. 디딤돌 대출은 DSR을 보지 않기 때문에 선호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디딤돌 대출의 한도의 경우에는 최대 2억 5천만 원이고요. 생애 최초는 3억 원, 신혼가구와 이자녀 이상 가구의 경우에는 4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디딤돌 대출의 상환기간의 경우에는 10년, 15년, 20년, 30년이고 거치기간은 최대 1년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상환 방식의 경우에는 원리금균등, 원금균등, 체증식이 있고요. 체증식은 40세 미만 근로자 고정금리를 선택했을 때 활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중에 어떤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금리의 경우에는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금융공사에서 매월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디딤돌 대출 알아보시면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득이 높다라고 하고 30년 대출을 받더라도 3.5%밖에 되지 않고 여기에 우대금리까지 더해지게 되면 디딤돌 대출의 금리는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대금리의 경우에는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1.9%포인트까지 적용이 가능하고요. 우대를 받아서 금리가 1.5% 미만의 경우에는 적용금리를 1.5%로 보게 되겠습니다. 1자녀 가구, 2자녀 가구, 다자녀 가구의 경우에는 이 금리를 적용받았을 때 신생아 특례금리와 비교해볼 만합니다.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한다는 것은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과정에서 집주인, 차주의 소득을 기반으로 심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대출을 갚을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대출을 실행해 주는 겁니다. 디딤돌 대출의 경우에는 소득을 보는 기준이 근로, 사업, 연금, 기타 소득으로 나뉘게 되고 종합소득을 기준으로 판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최근 2개년 소득을 보겠고요. 대부분 근로자이실 테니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원천징수영수증 챙겨두시면 처리가 가능하겠고, 사업자이실 경우에도 소득금액 증명원과 원천징수영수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꿀팁을 전수해드리면요. 접수일 기준으로 퇴직 혹은 폐업한 경우입니다. 현재 소득이 없다는 것이 확인될 경우 연소득이 없는 것으로 간주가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앞전에 소득 제한에서 걸렸던 금리 부분이나 대출의 실행 부분에서 해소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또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로 들어가게 되면 연소득이 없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한 명이 퇴사하고 대출을 실행하는 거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저금리로 대출을 실행하기 위해 디딤돌 대출을 꼭 받아야겠다고 한다면 배우자 중에 한 분이 퇴사하거나 폐업하는 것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대출을 실행한 이후에 소득이 발생하더라도 기한이익을 상실하지 않으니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소득 발생 기간이 12개월 미만일 경우에, 즉 취직한 지 1년이 되지 않았다면 최소 1개월 이상 근무하여 연 환산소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 환산소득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10% 차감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지속 가능성이 있는 상시소득의 경우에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즉 4대 보험을 가입한 상시소득으로 월소득을 확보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연봉을 만드는 것 역시 가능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이 부분도 소득이 없어서 대출을 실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이라면 충분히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디딤돌 대출의 경우에는 방 공제가 있습니다. 아파트의 방 한 개가 공제가 되는 부분을 이야기하는데요. 대부분 최우선 변제 금액을 적용받게 되겠습니다. 대구광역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2,800만 원이 대출 금액에서 빠지게 됩니다. 여기서 꿀팁이 한 개 더 나오게 되는데요. 주택담보가액이 3억 원을 넘지 않으면서 전용 8호제곱미터 이하라면 MCG를 가입해서 방공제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에는 생애 최초 특례 구입자금 보증에 가입하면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위 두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라면 디딤돌 대출과 보금자리론의 혼합 대출을 실행하여서 방공제를 피해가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금리가 낮은 디딤돌 대출을 이용해서 많이 받으시고 모자란 부분을 보금자리론으로 채우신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하면 디딤돌 대출에 대한 정보와 꿀팁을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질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디딤돌 대출을 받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소득이 낮고 소득이 낮게 되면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아 대출을 적게 가져가야 된다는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소득이 낮으면 매월 갚아야 하는 원리금 상환액 때문에 대출을 적게 받으려고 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소득이 낮다라고 하는 기준을 얼마로 잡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한민국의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2022년 가구 중위소득은 3,454만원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의 신혼가구가 3,454만원의 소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30년 대출을 이용하면 2.75%의 금리를 적용받습니다. 우대금리는 없다고 가정할게요. 청약통장 가입이나 자녀가 있으면 우대금리 적용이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 신혼가구니까 대출 한도는 4억 원까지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생애 최초 특례 구입자금 보증에 가입하면 방공제를 면제받을 수 있겠고요. 그렇게 된다면 LTV 80% 매매가격 5억 원의 매수를 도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현금이 1억 원이 있어야겠죠. 대출을 최대한 받는다는 가정이니까 어떻게든 이 현금은 구한다고 보겠습니다. 세전 3,454만 원으로 주택담보대출 4억 원, 금리 2.75%로 대출을 실행하게 되면 원리금 균등 기준으로 DTI가 57% 나오게 되겠습니다. 신용대출 하나도 없이 주택담보대출로 꽉 채울 수 있겠죠. 대출이 4억 원, 금리가 2.75%면 원리금 균등으로 대출을 실행했을 때 30년 상환을 선택하면 1회차 납부액은 163만 원이 되겠습니다. 세전 3,454만 원은 세후 3,106만 원인데요. 공제액이 347만 원이네요. 월 급여가 세후 258만 원 정도 나오게 되겠습니다. 대출 금액은 4억 원, 상환 기간은 30년, 연이자율 2.75%를 적용받아서 체증식으로 대출을 실행하게 되면 1회차 납부액은 약 92만 원이 되겠습니다. 첫 1년간 납부액은 약 1,130만 원입니다. 체증식으로 대출을 실행하게 되면 월급여 258만 원 중에서 남는 돈은 166만 원이 남습니다. 동일하게 24평 관리비 15만 원, 교통비 20만 원, 용돈 좀 올렸습니다. 60만 원, 알뜰폰 통신비 5만 원, 경조사비 5만 원, 합계 105만 원 되겠고요. 이 정도면은 부부 둘이서 집밥 해먹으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 돈이면 연수익 20%는 달성해야 합니다. 저는 이 시기에 드론을 사서 날리는 연습을 열심히 했습니다. 드론 사는 걸 허락해준 아내에게 지금도 감사합니다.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유통이나 부업이나 브랜딩이나 뭐든 해야 합니다. 대출도 자산입니다. 5억 원의 주택이 연 7% 일을 해주면 연 3,500만 원을 세이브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정한 연봉이 3,454만 원입니다. 내가 한 명 더 일하는 것과 같은 셈입니다. 이게 장기 평균 회귀 수익률이니 당연히 한 해 두 해 해서는 안 오를 수가 있겠죠. 안 좋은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르는 주택을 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충 5억 원 하면 3,500만 원 오를 거야 하고 아무거나 사서 오를 것 같으면 공부는 왜 하겠습니까? 5억 원이 적은 돈이 아니고 들어가는 현금 1억 원도 적은 돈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평생 일해서 절반은 모아야 하는 같은 자산입니다. 부화내동하지 말고 꾸준하게 실력을 쌓아야 deserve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무서울 수 있습니다. 대출 적게 내고 싶을 수도 있고요. 대출을 이용해보지 않은 사람이 대다수일 것이기 때문에 대출 받으면 망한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묻고 싶은 건 대출 적게 내서 다른 거 하면 연 3,500만 원 수익 낼 수 있습니까? 3,454만원 연봉 다 저축해도 100% 수익률을 내야 가능한 금액이잖아요. 이건 1,000원이 따라야 낼 수 있는 성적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살 집을 매수하면 최소한 거주 가치는 누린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잘 되면 가격도 오르는 거고요. 원리금 내고 95만원으로 살아라고 하면 저도 솔직히 못 삽니다. 그렇기에 채증식을 알려드리는 거고 남은 돈으로 더 큰 수익을 내야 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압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돈을 적게 쓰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차가운 자본주의 누가 책임져주는 것이 아니잖아요. 잘 사서 현명하게 쓰면 됩니다. 제가 든 예시는 매우 극단적인 케이스입니다. 현실에서 이런 극단의 케이스를 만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맞벌이 하시잖아요. 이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여러분의 가치관과 상황에 맞게 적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디딤돌 대출에 대해 알려드리고 몇 가지 꿀팁과 댓글에 대해 답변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